반갑습니다. 제가 보통 여름에 땜빵 1회, 겨울에 정상적으로 1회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수요기도회를 꾸준히, 보통은 수요기도회는 꼬박꼬박 개근하시는 분들이 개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역자들이 어디 갔다 하면 이제 누군가가 오는구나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올해는 좀 여름이 아니라 저도 이번엔 끝났나 싶었는데 연락이 와서 또 <laughs> 하게 됐습니다. 예, 제가 어떤 말씀을 전할까 생각하는 가운데 몇 년째 계속 그 사역자 수련회 갔을 때 제가 오더라고요. 그러면 시리즈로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에스더 말씀을 10장까지인데 10장은 조금 짧으니까 빼고요. 앞으로 1년에 한 번씩 에스더 말씀을 한 장씩 강해해서 9년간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 15분, 16분 계신데 적어도 요 멤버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앞으로 9년간 2032년까지 제가 오는 날 꼭 참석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스더 말씀을 듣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 에스더 말씀에 하나님이라는 단어나 신앙적인 단어가 한 단어도 안 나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놀랍게도 사람들이 좀 착각을 해요. 에스더 말씀도 성경에 들어있고 하니까 당연히 신앙적인 내용이라고 생각하는데 놀랍게도 에스더 말씀은 신앙적인 단어조차 한 단어도 나오지 않습니다. 배경도 없어요. 그래서 종교개혁자들도 에스더를 성경에서 빼야 된다고 심지어 주장하기도 하고 설교도 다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앞으로 9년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1장인데요. 1장 전체를 설교하겠고 그 중에서 다 읽을 수는 없으니까 1장 1절에서 4절, 어차피 내용을 계속 설명할 거니까 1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역개정으로 가져왔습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왕위에 있은 지 제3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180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아멘.
에스더서 1장 그 신앙적인 단어가 전혀 나오지 않는 에스더 말씀을 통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설명할 수 있을까요? 앞으로 9년간 잘 들어보시면 이 말씀이 성경에 들어갈 좀 필수적인 요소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에스더서 배경부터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에스더는 주전 486년이 배경입니다. 이때 중동 일대를 차지했던 나라가 페르시아라는 나라예요. 우리 성경에는 바사라고 보통 나오죠. 페르시아라는 세계사에서도 기록되고 있는 나라입니다. 이 페르시아의 전통을 잇는 나라가 지금은 어디라고 보통 알고 있죠? 이란이죠. 그래서 페르시아 왕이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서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아하수에로는 페르시아의 네 번째 왕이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계사에서는 이 이름을 쓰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만 쓰거든요. 그럼 이 왕이 누구일까요? 여러 추측을 해보면 아마도 페르시아의 네 번째 왕인 크세르크세스 1세가 아닐까라는 추정을 합니다. 아버지인 다리우스 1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을 재건할 때 도움을 줬거든요. 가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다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을 건축하고 했었죠. 그런데 아하수에로는 성벽 재건 때 반대하는 사람들의 상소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요, 영화 많이 보시는 분들은 잘 알 수 있습니다. 이 아하수에로가 누구냐면 영화 300이라고 혹시 아세요? 영화 300이라는 좀 예전에 나왔던 영화 중에서 딴 건 모르지만 그 제 몸매하고 전혀 다른 그 식스팩의 남자들이 우르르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상의 탈의하고 나오는 영화 있습니다. 그 영화에 왕이 하나 나오거든요. 이 왕이 늘 했던 말이 있어요. 나는 관대하다 했던 왕이 있어요. 그 사람이 아하수에로입니다. 세계에서는, 세계사나 이런 세계 미디어에서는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어요. 나는 관대하다. 아무튼 페르시아는 인도, 이집트, 오늘 성경에도 배경이 나오죠. 인도부터 해서 이집트까지 해서 엄청난 중동을 시작으로 엄청난 지역을 다스렸던 당시에 대단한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이 아하수에로는 페르시아의 네 개의 수도 가운데 하나인 수산궁에서 즉위를 합니다. 수산궁은 페르시아의 네 곳 중에서도 정원도시로 유명했는데요.
꽃과 과일이 유명했고 여름에는 너무 더워서 겨울에 주로 머물렀던 별궁 같은 곳입니다. 앞서서 이곳에서 배경이 또 있어요. 앞서서 다니엘이 이곳에서 비전을 받았죠. 그리고 이후에 느헤미야가 여기서 또 일을 하게 됩니다. 공무원으로. 그래서 이런 성경의 배경이 쭉 이어지는 곳입니다. 우리가 영화 300에서도 잘 알고 있는 배경이 있죠. 이 아수에로가 100만 대군을 이끌고 그리스 침공에 나서거든요. 그래서 그리스 군의 연합이 지연되니까 그리스 군들이 그 지역마다 연합이 잘 안 됐어요. 그래서 막 연합이 지연되니까 그때 어떻게 하냐면 스파르타의 왕 레오니다스가 300명의 스파르타 용사를 이끌고 테르모필레 협곡을 지키게 됩니다. 이게 영화 300의 내용이에요. 그리스 남부 지역에 제가 작년에 여기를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요걸 한번 저도 그 나는 관대하다 포즈로 한번 사진을 찍은 게 있는데 보여드리면 놀라실까봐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이 배경, 영화에도 나오는 이 배경이 있기 전에 있었던 사건이 오늘 성경의 내용이에요. 아마도 이 전쟁에 나서기 전에 아수에로 왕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쟁을 독려하기 위해서 잔치를 벌였던 것 같습니다. 무려 180일 동안 잔치를 벌여요. 180일 동안 자신 나라의 화려함을 다 보여주는 거예요. 외국의 뭐 지방에 이제 정복한, 자기가 정복한 나라의 사람들까지 다 불러가지고 다 보여주는 거예요. 페르시아가 이렇게 위대하다. 이 무기를 봐라. 이 화려한 모습을 봐라. 우리 좀 있으면 그리스를 치러 갈 거다. 이제 유럽 정복을 할 거다. 이렇게 기고만장하게 자랑을 하는 내용이 오늘 말씀에 간접적으로 나옵니다. 180일 동안이나 나라 자랑을 하면서 그 이후에 또 후원뜰에서 7일간 뒤풀이까지 합니다. 각종 색깔의 휘장, 대리석, 금과 은으로 만든 물품들을 보여주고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 등 각종 진귀한 돌들을 보여주고 금잔과 지엄한 규칙들을 알려주기도 하고 자신 나라의 엄청난 모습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후에 왕후 와스디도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한 잔치를 베풀게 되지요. 화려함을 자랑하기를 좋아하는 아수에로가 술에 취해서 내시들에게 명을 내립니다. 왕비를 들라하라. 왜 그랬을까요? 이제 자랑할 거 다 자랑했는데 진짜 마지막 딱 자랑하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자기 왕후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사람들한테 이렇게 예쁘다, 이렇게 잘났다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무슨 일인지 왕후 와스디가 거절합니다. 성경에서는 이유는 밝히지 않아요. 왕이 진노하죠.
자기가 그렇게 기대하고 다 보여주고 이제 마지막 히든카드로 왕후를 보여주고 싶었는데 왕후가 딱 거절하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그래서 이 왕이 이 일이 너무 당황스러우니까 자기도 해결이 안 되니까 이 일을 소위 말하는 전문가들에게 물어봅니다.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숫자 7이 등장을 해요. 성경에 좀 완전수라고 이야기하죠. 완전수 7이 나오는데 페르시아에도 완전수가 7이었거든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약간 의도적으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7일째 잔치를 벌이고 7일째 되는 날 사건이 벌어지고 그리고 내시가 7명이 나오고 신하가 7명 나오고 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 에스더 1장만 다룹니다 오늘. 이 내용들을 뭐 다 다루면 끝이 없으니까 이제 간략히 말씀드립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자신의 나라가 완벽하며 자신도 완전하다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의도적으로 7에 매여 가지고 사는 거예요. 모르긴 몰라도 아마도 이 완전수를 지키기 위해서 제 생각에는 음식도 7개씩 놓고 <laughs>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라는 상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아하수에로는 지금 이거의 모든 자랑에 집중하고 있거든요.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자랑을 다 하다가 이제 왕후를 자랑하려고 했는데 못하게 된 거예요. 영화 300에 나오는 자신의 대사처럼 나는 관대하다, 나는 완전하다, 나는 완벽하다 라는 것을 만방에 떨치고 이야기하고 드디어 많은 사람들의 지지와 박수 속에서 그리스 원정을 딱 떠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왕후의 거절 사건으로 인해서 왕과 신하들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보여줍니다. 신하 므무간이 대답을 합니다. 와스디 왕후가 왕과 신하 백성에게 잘못했다. 이 일이 여인들에게 알려지면 큰일 난다. 앞으로 모든 여인들이 남편을 업신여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여인들이 이렇게 하면 멸시와 분노가 되풀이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리기를 와스디 왕후가 왕 앞에 앞으로 못 나오도록 이걸 법으로 정해야 됩니다 라고 신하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왕후의 자리는 더 훌륭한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왕명으로 내려서 모든 여인이 남편에게 정중하게 대하도록 하옵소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왕은 이 신하의 말이 옳다고 여깁니다. 그리고 그대로 시행해버립니다. 모든 지방에 조서를 씁니다. 남편이 자기 집을 주관해야 되고 남편이 쓰는 말이 가정의 언어가 되어야 한다고 선포하게 됩니다. 남자분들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이 대목에서 남자분들을 약간 흐뭇한 미소가 약간 있어야 되거든요. <laughs> 아, 여기 성경에 이런 좋은 내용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런 법을 선포하게 됩니다. 대제국의 왕과 신하가 수준이 어떻습니까? 아니, 그 엄청난 나라를 다스리는 대제국의 왕과 신하가, 왕이 아니 자기 부인이 그렇게 나오는 것도 이상한 일인데 그렇게 나오니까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신하에게 물었는데 신하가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라고 하니까 왕이 옳다구나 하고 그대로 합시다 해버리고, 이 일을 또 걱정해가지고 이 천하의 페르시아 왕이 전국 방방곡곡에 조서를 꾸며가지고 넣어가지고 앞으로 남편의 말 무시하지 못하도록 이런 명령이나 내리고 있습니다. 법도 무시하고 감정으로 대응하고 있죠. 우리 시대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시대의 부와 명예도 이런 식입니다. 대단하지만 대단해 보이는 부자들, 유명인들의 삶이 결코 좋지만은 않지요. 인간적인 연약함이 가득합니다. 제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게 불안하니까 어쩔 수 없이 요즘에는 더 보안 장치들이 더 대단해지고 있죠. 마음의 불안도 여전하죠. 돈이 아예 없는 사람은 걱정 안 하거든요. 털릴 걱정. 저희는 그래서 그 집 대문, 그 창문을 활짝 열고 늘 다니거든요. 집에 뭐 가져갈 게 없어요. 아마 도둑이 와도 오히려 주고 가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데, 돈 많은 사람은 그게 걱정이 되니까 또 자꾸 꽁꽁 싸매고 하는 거죠. 세상 나라의 실체를 보면 화려함 속에 감추어진 죄악과 어리석음이 얼마나 많은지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세상 나라가 아닌 하나님 나라는 어떨까요? 근데 신기하게도 하나님 나라도 원래 시작될 때는 화려하게 시작했습니다. 에덴 동산으로 시작했거든요. 에덴 동산에는 창세기 2장에 보니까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서 동산을 적시고 네 강을 이룹니다. 강이 네 개나 되는, 그리고 하나가 만들어지는 아주 좋은, 옛날에 문명의 발상지는 꼭 강이 있잖아요. 그래서 땅도 좋은 곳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첫 번째 강에 보면 비손이라는 강에는 금이 나는 하윌라 땅을 돌아 나오는데요. 하윌라 땅에는 호마노와 베델리엄과 정금 세 가지 보석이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금이 많이 나는 땅, 호마노, 베델리엄, 이런 보석들이 나는 땅이었어요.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에덴 동산의 아름다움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에 있는데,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이 세상의 화려함들도 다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 그런데 이 아름다웠던 땅에서 쫓겨나게 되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죠. 무엇보다 이 보석을 잃어버린 것보다 정말 슬픈 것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드디어 시작되게 되면서 이 회복된 아름다움이 조금씩 힌트를 보여주게 됩니다. 출애굽할 때 하윌라 땅을 지나가게 되는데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먹게 되죠. 만나가 진주 모양이었고 진주가 바로 다른 단어, 그 원어로 베델리엄입니다. 성경에 딱 두 번 등장하고 있거든요. 대제사장은 보석이 달린 에봇의 양쪽 어깨에 호마노를 달았습니다. 성막의 주재료가 정금이었습니다. 이렇듯이 출애굽이나 구약의 여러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원래 모습을 회복될 것이라는 힌트를 계속 주고 있습니다. 출애굽 과정을 통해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회복되는 영광을 보여주고 있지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보여주는 힌트가 될 뿐입니다. 에덴 동산도 마찬가지였어요. 에덴 동산에서 좋은 금들이 있던, 화려한 보석들이 있던 것은 사실은 핵심이 아닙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죠. 출애굽 과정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사장을 통해 화려한 보석을 보여주는 것은 힌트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 하나님의 구원이 완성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게 핵심인데 사람들은 자꾸만 눈에 보이는 것을 찾다가 뭐까지 찾게 되죠? 금송아지까지 만들게 되는 거죠. 출애굽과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경험한 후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계속 성전을 예쁘게 멋있게 짓고자 애씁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 말이죠. 솔로몬 성전, 스룹바벨 성전, 헤롯 성전을 통해서 성전이 점점 점점 증축되고 멋있게 만들어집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미 아직도 증축 중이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 말씀 하나로 이 사람들의 어리석음을 잠재우십니다. 마가복음 13장 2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완공된 지 7년 후인 주 70년에 제1차 유대 로마 전쟁으로 이 성전은 파괴됩니다. 사람들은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하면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허상이었죠. 진짜 성전은 다른 데 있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구약시대에 화려한 보석이 달린 에봇을 입고 대제사장이 일을 합니다. 에덴 동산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것들이죠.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보여주는 힌트들이죠. 그러나 유대력 7월 10일에는 대속죄일 딱 하루는 대제사장이 에봇과 겉옷을 모두 벗고 수수한 세마포띠와 옷을 입고 세마포띠를 하고 세마포 갑만 갖추고 홀로 지성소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속죄 제사를 드리게 되죠.
이것은 천국의 영광을 잃어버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제사를 끝내고 나올 때는 다시 그 세마포 옷을 벗어놓고 다시 나와서 화려한 모습으로 이 옷을 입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은 이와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시는데요. 아리마대 요셉에 의해 세마포에 싸여 무덤에 안치되신 예수님께서는 이틀 후에 세마포 옷을 벗어놓고 무덤으로 나오게 되시죠. 예수님의 무덤이 회복된 지성소가 되는 거죠. 교회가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친히 제사장이자 제물이 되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시게 됩니다. 예수님이 죽으시는 순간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겨지게 되죠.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누구든지 하나님께로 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게 된 겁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는 화려한 보석을 자랑했지만 그 똑똑한 신하들과 함께 내린 결론은 너무나 어리석은 모습밖에 없습니다. 그 모든 보석들과 화려함은 얼마 가지 않아서 그리스에게 정복당하게 됩니다. 180일 동안 잔치하고 벌이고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군수물자 자랑하고 그렇게 했지만 이후에 그리스 원정에서 300용사에게 대패하고 이후에 나라가 완전히 기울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참 보석임을 자랑해야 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처럼, 페르시아처럼 세상의 화려함을 자랑하고 세상의 보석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 눈에 보이는 보석은 하나도 없을지라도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보석임을 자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에스더 말씀은 비록 하나님에 대해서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 말씀이지만 오히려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1장부터 나오잖아요. 1장부터 이 세상 나라의 화려함, 그러나 어리석음을 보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보석임을 자랑해야 합니다. 골로새서 2장 3절 말씀에 그 안에는, 곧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신 사람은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보화와 보석을 간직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세상 화려한 세상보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의 아름다움에 현혹되어 그것만 바라보다가 멸망당하는 저 페르시아 같이 되지 않아야 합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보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의 세계관, 가치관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한번 돌아보아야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에스더라는 이름이 페르시아어로는 별이라는 뜻이거든요. 하나님 나라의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이름이 히브리어로는 하사다라고 불렸거든요. 하사다는 무슨 뜻이냐면 은매화 꽃이에요. 은매화 꽃의 꽃말이 뭔지 아십니까? 사랑의 속삭임이에요. 우리 하나님과 사랑의 속삭임이 가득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에스더 말씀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우리가 그리스도 중심으로 발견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말씀 잘 기억하게 해주시고 화려한 세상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참된 보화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바른 세계관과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또한 기도의 제목들을 주시되 우리의 기도가 세상에서 흔히 구하는 기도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이 땅의 안타까운 모습들을 함께 애통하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여러 기도의 제목으로 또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심을 기억하며 확신 가운데 기도하고 돌아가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